2025년 8월 24일 일요일, 신기하게 딱 맞는 오늘의 운세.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을 쓰면 오늘 당신의 운세가 시작됩니다. 쥐띠 운세. 총운: 기회가 다가오니 적극적으로 손 내밀면 좋은 결과가 뒤따릅니다. 1936년생 작은 만남에서도 귀인을 만날 수 있습니다. 1948년생 계획을 밀고 나가면 성과가 보입니다. 1960년생 건강을 챙기는 하루가 되어야 합니다. 1972년생 협력 속에서 좋은 결실이 있습니다. 1984년생 금전적 이익이 따라옵니다. 1996년생 직장학업에서 주목을 받을 수 있습니다. 2008년생 새로운 취미가 재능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2020년생 웃음소리가 가득한 하루가 됩니다. 행운의 숫자 7. 소띠 운세. 총운: 인내가 큰 보람으로 이어지는 날입니다. 1937년생 가족 간 화합이 중요합니다. 1949년생 작은 일에서 만족을 느껴보세요. 1961년생 노력한 만큼 성과가 다가옵니다. 1973년생 문서운이 좋아 계약이 유리합니다. 1985년생 금전관리에 신경 쓰면 득이 됩니다. 1997년생 인간관계가 넓어집니다. 2009년생 성실함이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2021년생 부모의 사랑이 든든히 받쳐줍니다. 행운의 숫자 14. 호랑이띠 운세. 총운: 강한 추진력이 운을 열어줍니다. 1938년생 지난 노력이 빛을 봅니다. 1950년생 말 한마디가 신중해야 합니다. 1962년생 재정관리에 주의하세요. 1974년생 동료의 도움을 받는 날입니다. 1986년생 직장에서 인정을 받습니다. 1998년생 연애운이 활짝 열립니다. 2010년생 창의력이 반짝입니다. 2022년생 밝은 미소가 복을 부릅니다. 행운의 숫자 23. 토끼띠 운세. 총운 부드러운 태도가 복을 부르는 날입니다. 1939년생 작은 일에 감사함을 느끼세요. 1951년생 재물운이 서서히 오릅니다. 1963년생 노력한 일이 성사됩니다. 1975년생 주변 조언을 받아들이세요. 1987년생 마음이 통하는 사람을 만납니다. 1999년생 공부운 시험운이 강합니다. 2011년생 성실함이 빛납니다. 2023년생 웃음소리가 집안을 가득 메웁니다. 행운의 숫자 35. 용띠 운세. 총운 자신감이 성공의 열쇠가 됩니다. 1940년생 건강관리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1952년생 소식이 기쁜 소식을 불러옵니다. 1964년생 계획대로 일이 흘러갑니다. 1976년생 직장에서 성과가 인정받습니다. 1988년생 이성운이 강합니다. 2000년생 목표가 뚜렷해집니다. 2012년생 성실함이 칭찬받습니다. 2024년생 웃음이 행운을 끌어옵니다. 행운의 숫자 4. 뱀띠 운세. 총운 지혜로운 판단이 좋은 결과를 만듭니다. 1941년생 재물운이 차츰 좋아집니다. 1953년생 지나친 욕심은 삼가세요. 1965년생 동료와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1977년생 안정된 흐름이 이어집니다. 1989년생 연애운이 활짝 열립니다. 2001년생 금전 지출에 주의하세요. 2013년생 집중력이 뛰어난 날입니다. 2025년생 밝은 미소가 행운을 부릅니다. 행운의 숫자 18. 말띠 운세. 총운 활발한 움직임이 성과로 이어집니다. 1942년생 지혜로운 대처가 필요합니다. 1954년생 친구와의 인연이 소중합니다. 1966년생 금전운이 서서히 상승합니다. 1978년생 직장에서 리더십을 발휘합니다. 1990년생 애정운이 좋아집니다. 2002년생 목표가 뚜렷해집니다. 2014년생 배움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행운의 숫자 29. 양띠 운세. 총운 차분히 나아가면 성취가 있습니다. 1943년생 건강을 챙겨야 합니다. 1955년생 작은 기쁨이 찾아옵니다. 1967년생 노력의 결실이 보입니다. 1979년생 주변 도움을 받아들이세요. 1991년생 연애운이 상승합니다. 2003년생 시험 공부운이 좋습니다. 2015년생 성실함이 칭찬받습니다. 행운의 숫자 41. 원숭이띠 운세. 총운 재치있는 말이 행운을 부릅니다. 1944년생 좋은 인연이 다가옵니다. 1956년생 재물운이 안정적입니다. 1968년생 직장운이 활발합니다. 1980년생 인간관계가 넓어집니다. 1992년생 애정운이 상승합니다. 2004년생 배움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2016년생 웃음이 가득합니다. 행운의 숫자 11. 닭띠 운세. 총운 정직함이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1945년생 가정의 기쁨이 있습니다. 1957년생 금전 관리에 신경 쓰세요. 1969년생 직장에서 성과가 있습니다. 1981년생 연애운이 활짝 열립니다. 1993년생 목표 달성의 기회가 있습니다. 2005년생 성실함이 빛을 발합니다. 2017년생 즐거움이 가득합니다. 행운의 숫자 32. 개띠 운세. 총운 성실함이 성공을 불러옵니다. 1946년생 건강을 잘 지켜야 합니다. 1958년생 작은 일에 만족을 느끼세요. 1970년생 계획이 성사됩니다. 1982년생 직장사업에 성과가 있습니다. 1994년생 애정운이 상승합니다. 2006년생 배움에서 좋은 성과가 있습니다. 2018년생 밝은 미소가 행운을 부릅니다. 행운의 숫자 27. 돼지띠 운세. 총운 넉넉한 마음이 사람을 끌어옵니다. 1947년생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1959년생 재물운이 안정됩니다. 1971년생 직장에서 인정받습니다. 1983년생 연애운이 좋습니다. 1995년생 금전적 기회가 다가옵니다. 2007년생 공부운이 상승합니다. 2019년생 웃음이 복을 불러옵니다. 행운의 숫자 44.